공통과정 14번 문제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좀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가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문제는 이렇게 띄워 놓을 거고요. 선생님 gx 함수를 한번 정확하게 한번 좀 그려 볼게요. 자, gx 함수가 <clears throat> 자, 1부터 y는 x 1부터 클 때와 마이너스 1부터 작을 때 fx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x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그냥 다항함수라 나왔습니다. 다항함수라 나왔으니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뭐 대충 뭐 아무렇게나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에 그 hx가 나왔는데 선생님 hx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limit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그 기역의 h1이 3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을 해주면 h1은 자, h1이니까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limit t가 0에 우극한, 그리고 g의 1 플러스 t가 되고 곱하기 limit t가 2에 우극한, 그리고 g의 1 플러스 t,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0의 우극한이란 얘기니까 그 0을 여기다 넣어주면 1의 우극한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1이니까 1의 우극한은 1이 됩니다. 1. 맞죠? 네, 1. 그리고 곱하기, 그리고 2의 우극한이니까 3의 우극한이 되겠네요. G의 3의 우극한이니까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연속함수니까 3이 됩니다. 이렇게. 네, 여기까지 선생님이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3이니까 참이 되겠습니다. 참. 자, 그래서 1번은 참이니까 선생님이 여기는 좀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여기서 기역은 참이고, 그리고 뭐 h의 또 마이너스 1도 한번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H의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서 한번 좀 요거 한번 지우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1이고 이쪽에서도 마이너스 1이죠? 네, 마이너스 1을 넣어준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의 우극한, 그럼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은 어딘지 모릅니다. 이 함수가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 함수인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이쪽을 뭐 알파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라고 하고, 그리고 곱하기, 그리고 마이너스 1이니까 2를 넣어주게 되면은 1의 우극한입니다. 그래서 1의 우극한이니까 1이죠. 그러니까 어떤 수인지 모르지만 이게 알파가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 마이너스 1이 이 점에서의 어떤 함수값, 그러니까는 알파가 될 수도 있고, 알파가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살짝 선생님이 그려주면은 여기서 1일 때죠. 1일 때니까 아까 전에 3이죠. 3. 3이고 마이너스 1일 때는 알파가 어딘지 몰라요. 어딘지 알파가 여길 수도 있고 어딘지 모릅니다. 내려갈 수도 있고. 그리고 왼쪽 점을 잡아주면은, 자, 왼쪽 점에서 이 마이너스 1보다 작게 되는 값이 있죠. 마이너스 뭐 2 같은 거 한번 넣어봐도 돼요. h-2는, 자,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마이너스 2의 우극한, 마이너스 2의 우극한이니까 당연히 앞에 거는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2 우극한은 0의 극한. 그쵸? 다시 마이너스 2를 넣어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2에서 2를 넣어주게 되면 0의 극한. 0의 극한도 어딘지 모릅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는 이 점에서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일 때가 연속이 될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그 2번 같은 경우는 숫자를 한번 이렇게 넣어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2번도 닫힌 구간에서, 아니 2번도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수가 없어요. 자, 선생님이 3번, 아니 3번이 아니고 디귿도 한번, 자, 디귿을 한번 좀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디귿 함수가, 자, 똑같이 어떻게 그릴 거냐면 선생님이 좀 작게 한번 그릴게요. 자, 1 gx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g-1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이 이쪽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감소함수가 되겠죠. 감소함수. 뭐 이런 식으로 뭐 떨어지는 함수. 직선인지 몰라요. 직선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좀 편의상 선생님 직선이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 뭐 정확하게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좀 잡아줘도 좀 편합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제 hx 형태를 선생님이 이쪽에다 좀 크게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아까 1일 때는 3이 나왔습니다. 기역은 참이니까 1일 때는 3. 맞죠? 네, 3. 그리고 여기서 1보다 크게 되면은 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H2라고 하면은 이게 0에 2의 우극한이 되죠? 2의 우극한이니까 당연히 2가 될 거고, 맞죠? 처음에 2가 될 거고, 여기서 2니까 4의 우극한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뭐 직선은 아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라도 2차식으로 나오겠죠? 2차식으로 이렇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거고, 선생님이 또 마이너스 3 정도를 해주면, 자, h의 마이너스 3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3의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3의 우극한이죠? 그럼 마이너스 3 형태로 나오고, 그리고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쪽에서도 6이 나옵니다. 6. 정확하게 여기에서 6이 찍히는 겁니다. 아니, 여기서 6이 이쪽이죠. 여기가 6 정도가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6. 여기가 6이라고 하고 이쪽이 3이라고 이렇게 선생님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에서 6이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부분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거 마이너스 1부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이쪽 마이너스 1, 여기서 플러스 1 부분에서는 했었잖아요. 근데 1보다 아주 작은 값, 그럼 뭐 한 0.9 정도? 여기서 1에서는 함수값이 있으니까 여기서 한 0.9 정도? 한번 편의상 선생님 0.9라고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0.9는 0.999예요. 0.999인데 보면은 0.9의 우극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0.9의 우극한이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4에 엄청나게 가까워지죠. 극한값은 마이너스 4 형태로 될 거고, 그리고 0.9니까 2.9. 그럼 3에 엄청나게 2.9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가 3인데 보면은 요 3에 엄청나게 가까운 극한값이 되죠. 그러니까 3이 되니까 이쪽에 1일 때는 쭉 내려오면은 이쪽에 마이너스 12가 극한값을 갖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사이 범위는 그래프 형태가 뭐 정확하게 뭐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의 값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디귿에서는 여러분들이 이건 좀 한번 정확하게 한번 그려보셔야 되고, 이쪽 1에서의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선 최소값을 갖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서 뭐 여러분들이 한번 선생님이 편의상 이렇게 0.9라고 했지만 뭐 0도 한번 넣어보시고 뭐 H0 한번 더 해볼까요? 뭐 H0에 우극한이니까 이쪽에, 그죠? 0이니까 선생님 이거를 표시 편의상 했으니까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그리고 0에 우극한이니까 여기서 2의 극한이죠. 그럼 또 2가 되니까 0에서는 이쪽 한 반 정도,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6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쪽의 그래프 형태와 이쪽의 결론을 얘기하면 이쪽의 그래프 형태, 그리고 이 마이너스 3부터 이쪽의 형태와 이쪽의 형태는 그래프 형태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 가운데 부분이 최소값을 갖는 부분이 유력한데 이쪽에서 함수값이 없으므로 최소값을 갖지 않습니다. 14번 문제가 조금 좀 까다로웠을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그래프를 좀 형태를 좀 그려놓고 예를 한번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조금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좀 오답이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답은 기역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15번입니다. 15번. 자, 개인적으로 15번 문제가 나오면은 제일 나중에 풀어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15번 문제가 이제 풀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막 정신없이 헷갈릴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수능을 봤다고 하면은 15번 문제를 조금 건너뛰고 다른 문제를 먼저 하고 좀 시간에 쫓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15번 문제는 좀 마지막에 풀어도 마지막에 풀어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조건이 지금 A7이 40이라고 나왔고요. 그리고 뭐 A8이 있겠고요. 그리고 A9가 있겠고, 뭐 A7 전에 A6, 뭐 A5, A4 이런 식으로 있겠죠. 네. 좀 선생님이 몇 가지만 이렇게 써놓고, 자, 여기서 좀 그 선생님이 문제는 이쪽에 조금 조건을 한번 띄워 놓겠습니다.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A9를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부분인데, 자, 조건이 A7이 3의 배수가 아니에요. 근데 3의 배수가 아닌데 형태가 3의 배수에서 1을 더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8하고 A9를 최대로 맞춰주려고 하면 그 전항과 후항을 더하는 개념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전항을 좀 볼 거고, 조건이 피보나치 수열로 나왔어요. 3의 배수가 아닌 경우에서는 전항과 전항을 더하고, 그리고 3의 배수인 경우에서는 3분의 1 토막을 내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9가 max가 되기 위해서, 최대값이 되기 위해서는 3분의 1 토막이 아니고 계속 올라가는 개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3k 플러스 1 형태고 이쪽에 3의 배수가 안 나오려면은 이쪽에 3k 플러스 2 형태는 되면 안 돼요. 3k 플러스 2 형태로 된다고 치면은 이쪽에서 두 개가 더하고 3k 플러스 2 형태랑 3k 플러스 1이기 때문에 3의 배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거니까 이쪽은 3k 플러스 2 형태로 나오면 절대로 안 되고 최대로 맞춰주려면 이쪽에서 3의 배수가 돼야 되겠네요. 그리고 3분의 1 땡겨주니까 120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네, 좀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부분을 볼 거니까 3의 배수가 아니죠. 그럼 두 개를 더할 수가 있죠. 160. 자, 3의 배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200. 그래서 최대값은 200인 거가 확실할 테고, 그리고 이제 그 전이 120이라는 게 3의 배수니까 이쪽에 뭐 360, 그리고 이쪽에 360 곱하기 3이니까 전체 자연수의 성질은 또 맞췄습니다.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값은 200이 될 거고요. 자, 최소값 하겠습니다. A7이 40이고, 자, 최소값은 A9를 구하는 과정이니까 분명히 이쪽에서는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3의 배수. 3의 배수가 될 거고, 그리고 이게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A6 더하기, 그죠? A7이죠. 7. A7 형태로 더하는 개념이 이쪽에 들어갈 거고, 선생님이 아까 서두에 얘기했듯이 이 3k 플러스 1 형태와 이쪽에서 어떤 수를 더했을 때 3의 배수가 나오려면은 이게 3k 플러스 나머지가 2 형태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나머지가 2라는 얘기고 나머지가 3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40보다 작은 가장 큰 3의 배수, 3k 플러스 2 형태가 38이죠. 이 40보다, 이게 40보다 좀 크게 되면, 이게 뭐 41이 되게 되면, 그 전항하고 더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립이 안 되고요. 40보다 작은 수를 여기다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38하고 40을 더해주게 되면 78입니다. 자, 이쪽은 3의 배수입니다. 자, 선생님 지울게요. 여기다가 A6하고 7을 한번 써놓을까요? 여기 무조건 A6하고 A7은 정해져 있었고요. 자, 이 친구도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 2가 되고요. 맞죠? 네. 그리고 이쪽에서도 36. 자, 3의 배수가 아니니까 36이 되죠. 그리고 36입니다. 36이 3의 배수죠. 36이 3의 배수니까 3분의 1 형태가, 3분의 1이죠. 3분의 1 형태가 성립이 이렇게 안 되는 것을 선생님 X 한번 칠게요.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헷갈리니까 선생님 여기다 또 한번 40이라 쓰겠습니다. 40이라 쓰고 3K 플러스 2 형태니까 35가 되겠죠. 네. 이쪽에서도 5가 되고, 그쵸? 이쪽에서도 30. 근데 여기서도 3분의 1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또 한번 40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3 내려가면은 32가 되고, 그리고 당연히 자 8이 되고요. 그리고 8이고 이쪽에서도 이제 3의 배수가 아니므로 이쪽은 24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3분의 1인 거 맞춰줬고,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두 개 피보나치 수열 더해서 30이고, 아니니까 또 40이죠. 또 아니죠. 그러니까 78이 이렇게 또 72죠. 72가 3의 배수니까 3분의 1로 내려가게 되면 여기서 최소값은 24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뭐 40, 선생님이 38, 35, 32, 뭐 29, 26 이렇게 할 텐데, 하다 보면은 이쪽하고 이거의 3배 관계, 3분의 1배 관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15번도 충분히 이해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16번. 오늘은 17번까지만 문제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16번부터는 또 수월하니까 선생님 바로 한번 할게요. 로그 2에 3x 플러스 2 는 이게 로그 2에 4죠. 로그 2에 4 바로 하겠습니다. x 빼기 2가 되고, 자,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가 똑같게 되겠네요. 그래서 3x 플러스 2는 4x 빼기 8이 되고, 그리고 x는 자, 이항하게 되면 11, 이렇게 문제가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17번 힘낼게요. 17번도 공간이 좀 적어도 되니까 적분하면 되죠. f'x가 4x 세제곱 마이너스 2x고요. 적분을 하게 되면 fx는 x의 4제곱 빼기 x의 제곱 적분상수 나왔습니다. 적분상수가 3이라고 나왔고요. 그리고 f2 답 해결하겠습니다. f2는 16 빼기 4 플러스 3. 그래서 16 빼기 4, 12고 15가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번에 11, 그리고 10, 죄송합니다. 여기 10입니다. 10. 네. 확인하니까 16번에 10이고요. 그리고 17번에 15. 또 다음에 그 남은 공통과정 문제풀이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